양귀자의 모순을 읽고 난 후 정말 많은 감정이 교차했어요. 이 책은 단순한 소설이 아니라 삶의 복잡함과 인간관계의 이중성을 깊이 탐구하는 작품이에요. 주인공 안진진의 이야기를 따라가다 보면 저도 모르게 제 자신의 삶과 비교하게 되고 그 속에서 많은 공감을 느끼게 되었어요. 책의 첫 페이지부터 저를 사로잡은 것은 양귀자 작가의 뛰어난 문장력이에요. 그녀는 독자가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복잡한 감정과 상황을 생생하게 묘사해요. 특히 가족과의 관계에서 느끼는 갈등이나 사랑의 복잡함이 아주 잘 표현되어 있었어요. 안진진이 가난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모습은 정말 감동적이었고 저에게 큰 힘을 주었어요. 이 책은 여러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로 저도 읽으면서 여러 번 눈물이 나왔어요. 특히 인간관계의 복잡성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어요. 친구와의 관계, 연인과의 갈등, 가족 간의 사랑과 상처 등 다양한 감정이 교차하는 순간들이 정말 현실적이었어요. 그래서인지 읽고 나서 제 자신의 관계를 돌아보게 되었고 더 깊이 있는 소통을 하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생겼어요. 또한 이 책은 단순히 이야기를 읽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독자에게 삶의 가치와 의미에 대한 질문을 던져요. 읽는 내내 나는 어떤 선택을 하고 있는가? 라는 고민을 하게 되었고 제 자신을 돌아보는 귀중한 시간이었어요. 가격도 이만 천칠백 원으로 합리적이어서 부담 없이 구매할 수 있었고 쿠팡 로켓 배송 덕분에 빠르게 받아볼 수 있었어요. 무료 배송이어서 더욱 좋았고요.